지체들의 누림글. 머무는 시간이 차야 형상이 나옵니다. 빌립보서 삼 장 팔 절부터 십일 절까지는 하나의 긴 문장입니다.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의 탁월함, 모든 것을 해로운 것으로 여김, 그리스도를 얻음, 그분 안에서 발견됨, 그분을 암, 그분의 부활 능력을 암, 그분의 고난의 교통을 앎은 모두 한 가지, 곧 그리스도의 죽음과 같은 형상을 이루는 것으로 귀결되며 결국 뛰어난 부활로 인도합니다. 죽음은 우리가 뛰어난 부활에 이르기 위한 조건입니다. 뛰어난 부활에 도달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죽음과 같은 형상을 이룬 결과이자 산물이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의 죽음과 같은 형상을 이룬다는 것은 그리스도의 죽음이 하나의 틀이라는 것을 가리킵니다. 그리스도의 죽음의 틀은 하나님의 생명으로 말미암아 살기 위해 인간 생명을 계속적으로 죽음에 넣으신 그리스도의 체험을 가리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죽음과 같은 형상을 이루는 것은 그리스도의 죽음을 우리의 생활의 틀로 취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밀가루 반죽이 빵틀에 넣어져 그 틀과 같은 형상을 이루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 틀과 같은 형상을 이루도록 날마다 우리를 형태짓고 계십니다. 우리는 어쩌다 그리스도의 죽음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밀가루 반죽이 빵틀의 열과 압력 아래 오래 머물지 않으면 어떤 모양이 나올 수 없듯이 틀 안에 계속 머물지 않으면 형상이 나올 수 없습니다. 틀 안에 머무는 시간이 차야 그 원하는 형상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죽음은 이제 하나의 틀이고 우리는 그 틀과 같은 형상을 이루어가고 있습니다. 그 느낌, 말투, 행동, 태도, 심지어 외모, 외관에 있어서까지도 우리는 신성한 생명을 살기 위해서 우리의 인간 생명에 대하여는 죽음이라는 형태가 지어지게 됩니다. 오 주님, 저를 이 틀 안에 머물게 하여 주십시오.
빌립보서 삼 장 십일 절에서 바울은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뛰어난 부활에 이르고자 합니다. 라며 긴 문장을 마치고 있습니다. 결국 그리스도의 죽음의 형상을 이루는 것은 그 목적지가 뛰어난 부활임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쓰인 뛰어난 부활은 엑사나스타시스인데 성경 전체에서 여기에서만 쓰였습니다. 이 뛰어난 부활에는 어떤 부단한 과정을 거쳐 목표를 성취한다는 의미의 attain이라는 동사가 쓰였습니다. 그러므로 일반적인 부활과는 달리 뛰어난 부활에 이른다는 것은 우리의 온 존재가 점차적으로 계속적으로 부활하는 것을 가리킵니다. 결국 주님의 이기는 이들은 그 부활의 특별하고도 탁월한 몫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몇 성도들과 어떤 말이 오가는 중에 자신도 모르게 밀가루 반죽이 삐쭉 삐져나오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악의가 없었던 데다가 순식간에 지나간 일이어서 문제될 것은 없을 것이라 생각했지만 아침에 주님 앞에 나아갔을 때 틀 안에 머물지 못했음을 시인하고 보혈을 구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의 죽음의 형태, 곧 틀에는 타고난 사람과 옛사람과 자아가 없습니다. 이 모든 것은 그리스도의 죽음의 틀에 의해 배제됩니다. 우리를 틀 안에 넣고 조마조마하게 지켜나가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어떠함을 모두 죽음 안에 넣고 다만 머무는 것입니다. 시간이 차야 형상이 이루어집니다. 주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시기까지 사시면서도 또한 죽고 계셨습니다. 그분은 항상 자신의 인간 생명을 죽음에 넘기셨기 때문에 그분 안에 있는 신성한 생명이 흘러나올 수 있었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십 절과 십일 절의 순서는 우리의 체험 안에서부터 깊은 공감을 갖게 합니다. 먼저 우리 안에 있는 부활 생명의 능력은 우리를 그리스도의 죽음이라는 틀 안에 넣기 위해 우리를 인도하고 우리를 이끌며 우리를 짊어지시고 한 통로 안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다른 통로는 없습니다. 결국 이것은 뛰어난 부활에 이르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리스도의 죽음 안에 머물면서 우리 자신을 그분의 죽음의 모양과 같은 형태가 되도록 허락한다면 그 결과로 우리 존재의 각 부분이 점차로 뛰어난 부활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아멘.